자, 공략은 깔쌈하게 했으니 이제 버그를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일단 버그라는 방법은 이 할머니를 유인하고 문을 닫아주고 책상과 침대 사이에 붙어서 할머니가 오기까지 기다린 다음에 들어갔다 나갔다를 반복하면 된다고 합니다. 좋아, 어디 버그 한번 걸려보시. 아, 여기에요? 오케이. 좋아. 어때? 어, 아예 무시하는데요? 할머니? 할머니? 할머니, 일로 와봐요. 맞죠? 됐다! 어, 된 것 같은데? 성공했어요! 난 대단해! 와, 이거구나. 빨리 해야 되는 거네. 천천히 하면 안 돼요. 아, 이거네. 이거 봐. 버그 되네요. 오, 날 보긴 봐. 잘 못 봐. 좋아. 이 상태로 한번 석궁 써볼까요? 어, 드디어 됐다. 아, 너, 너, 할머니 죽었어, 이씨. 자, 석궁 한번 써봅니다. 좋아, 석궁 <laughs> 얻어왔고요. 한번 써보도록 하죠. 삐숑! 어? 삐숑! 삐숑! 어이, 그냥 끼기만 하네. 아, 석궁은 되지 않네요. <laughs> 석궁은 되지 않는 걸로. 여러분들 이 게임을 정말 깨고 싶으신 분들은 제 공략을 보시거나 버그를 쓰십시오. 뭐 이 버그도 금방 막히겠지만요. 재밌겠습니다. 지금까지 김왼팔이었고요. 재밌게 보신 분들은 혹은 유익하게 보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세요. 저는 오늘 이만 물러가 보도록 하죠. 빠이!